선분 AC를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을 그린 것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각 ABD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선대칭 도형의 성질을 생각해 볼게요. 대칭축과 대응점을 이은 선분은 서로 수직. 그러면 삼각형 ABE에서 각 ABE의 크기는 삼각형 세각의 크기와 180도에서 30도랑 90도를 더한 120도를 뺀 것으로 이렇게 60도입니다. 60도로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또 변 AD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일까요? 그럼 이게 선대칭 도형이니까 대응 변은 길이가 같죠. 따라서 변 AD, 대응변은 변 AB이니까 이때 이 길이는 바로 8cm입니다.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어요. 자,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지금 이 각의 크기가 60도라는 것을 알았고 이 변의 길이가 8cm라는 것을 알았죠. 이번에는요, 선분 BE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하고 대칭축은 서로 수직이다라고 얘기를 하였었고요. 그러면 이번에는요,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. 각 DAE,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 이렇게 30도입니다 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그럼 삼각형 AED를 딱 놓고 볼게요. 여기서 각 ADE, 요 각의 크기는 어떻게 표현되는 걸까요? 이 각의 크기는 삼각형 세 각의 크기와 180도에서 30도하고 90도를 더한 120도를 뺀 것으로, 자, 여기는 요 각의 크기도 60도라고 표현해 줄 수 있겠죠? 그럼 삼각형 ABD는 뭐가 되나요? 이건 정삼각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 한 변의 길이가 8cm, 자, 나머지 요 한 변의 길이 변 BD도 역시 8cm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대칭축은 대응점을 이은 선분을 수직 2등분한다라는 성질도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선분 BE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? 8의 딱 반만큼으로 표현이 되겠죠. 따라서 4cm로 나타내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죠. 우리가 알게 된 것이 있었죠? 선분 BE는 길이가 4cm라고 했어요. 그러면 선대칭 도형이라고 하는 것이 이 대칭축에 의해서 절반으로 나뉘어지잖아요. 똑같이 둘로 나뉘게 되죠. 그러니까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한다 라고 하는 것은요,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서 그 값의 두 배를 하는 것과도 같은 거예요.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인데 그것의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죠. 계산의 결과는 32제곱센티미터가 되네요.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여 32제곱센티미터로 나타내세요.